자, 회원님들 이사일 점 구오입니다. 이사일 점 구오, 이사일 점 구오 매도. 아, 구십까지 매도 그냥 걸어버리세요. 구십까지 매도, 매도 걸으세요. 매도. 그냥 매도 걸으세요. 매도. 어, 구공구, 구오까지는 지금 안 올 수 있으니까 그냥 구십부터 걸으시라고. 지금 물량 있는 데서 그냥 구십에서 걸으시라고. 제가 삼십을 일단 돌파하는 거 보셨는데 삼십이 거의 고점이었네요. 이십 고점 딱 찍고 내려와 버리잖아. 어, 일단 추가적으로 얼마나 내려올지는 좀 두고 봐야 되겠지만 일단은 구오, 구오 일단 매도 구십, 구십까지. 어, 지금 거래소하고 선물을 매수를 잡고 있기 때문에 크게는 안 볼게요. 아시겠죠? 어, 크게는 안 보고 뭐 한 이백사십일 점 사공이나 사십 이하 정도 한번 볼게요. 음. 어, 삼성전자가 못 가. 어, 삼성전자가 못 가요. 어, 이 회장님 쓰는 필명, <laughs> 회장님은 저기 구공 매도하셨군요. 예, 아, 잘하셨습니다. 예. 한 방 쭉 뽑아져서 내려올 수도 있겠네. 예. 근데 어찌됐든 간에 지금 외국인들이 매수를 잡고 있기 때문에 그게 이제, 어, 우리가 반대 매매를 들어가는 거잖아요. 그래서 그게 이제 상당히 좀 중요하다. 반대 매매이기 때문에, 어, 욕심 부리면 안 됩니다. 이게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경우도 있긴 해요. 쫙 쭉 뽑아 올렸다가 쭉 내려오는 경우도 있긴 해요. 어, 근데 이런 것까지, 이런 것까지 우리가 다 기다리면 안 된다. 어, 욕심이다, 욕심. 일단 우리가 오전에 여기 하방 내려오는 거 수익을 거뒀죠. 거뒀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도 우리가 잘 잡았다 그러면 일정 부분 우리가 일단 수익 가져오는 걸로.
조심해야 된다는 거예요. 야, 그 사공을 한번 터치를 안 해주네. 예, 사공까지 좀 기다리고 있는데, 잠깐만요. 십, 십삼 분. 다음 봉이 오월선이 올라온다? 자, 회원님들, 유고청산, 유고청산 하세요, 그냥. 아, 유고청산. 유고청산 하시라고, 유고청산. 그냥 현재가 청산하세요. 예.